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미쳐버린 퀀텀스케이프 주식과 이제 애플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이 두 회사에 대한, 특히 애플카도 어제 잠깐 알려드렸지만 여러가지 제가 지금까지 기술적인 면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과거에 이거에 대해서도 영상을 몇 번 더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도저히 이 안 만들 수 없을 정도의 주식이 단 하루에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물론 장후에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상 오늘 뭐 한 삼십 퍼센트 오른 거지만 어쨌든 종가 기준으로 무려 삼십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를 넘는 상승을 기록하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 벌어질 수 있나. 이거 보십시오. 이게 지금 와이티디인데 한 이때쯤 사셨으면은 뭐 이게 도대체 몇 배를 오른 거죠? 이래서 오늘 제가 이 주식 오르는 걸 보고 많은 걸 느꼈는데, 이래서 과학자들이 돈을 못 버는구나. 역시 투자나 이런 수익 창출은 정말 타이밍이구나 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게 지금 퀀텀스케이프 오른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은, 주식 실제로 이 올라간 수치를 보셔도 진짜 기가 막힐 정도지만, 아니 이, 이 solid state 배터리를 아직 만든 게 아니죠. 그러니까 아직 대량 생산을, 그러니까 시제품이나 이렇게 보여준 건 있지만 아직 대량 생산을 하진 않았는데, 이게 두 번째로 이제 시가총액으로 벌써 자동차 회사들이랑 비교해서 테슬라 다음이죠. 그 정도로 올랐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주변에 이걸 연구하시는 분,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박사분들을 몇 분 알고 있습니다. 이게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당장에 지금 대량 생산이라든지 근시일 내에 뭔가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주식이, 야, 그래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기술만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고, 확실한 건 이게 게임 체인저인 거는 확실합니다. 이게 나오면 모든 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전기자동차라든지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여러 면에 영향을 확실하게 주는 거는 정말 그거는 개런티합니다. 그건 정말 확실한 건데, 그런 기대감이 섞여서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에 저도 많은 걸 배우게 됐고, 역시 투자는 타이밍이구나. 예를 들면 이 주식 올라가는 걸 보면서 느낀 게 니콜라를 생각하게 됐는데요. hydrogen이 아직은 가시적인 그런 걸 내긴 어렵지만 알게 뭡니까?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면은 이 기술이 뭐 상용화가 늦춰지든 뭐 한참 뒤에 나오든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런다 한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되는 거니까요. 참 많은 거를 오늘 진짜 느끼게 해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좀 더 기사에서 이런 리포트에서는 좀 더 가시적인 것 같이 좀 더 많은 데이터가 나와서 더 많은 걸음을 간 것 같이 보이지만 역시 이 기사에서도 얘기하길, 아니 본인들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게 폭스바겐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요. 이 회사가. 아니 제 얘기가 아니라 이 회사 얘기와 이 회사 관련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아니 그럼 앞으로 사 년? 오 년? 사 년 뒤 이야기인데 그 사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이 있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주식도 최대 반영해봐야 삼 년인데 그 이후의 가치가 어떻게 저렇게 오를 수 있는지 기대감이 정말 크구나. 많은 사람들이 이걸 원한다라는 거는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인 배터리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회사들이 연구하고 사실 퀀텀스케이프보다는 저는 한국 회사가 차라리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만으로 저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몇몇 기사들은 버블이라든지 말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긴 합니다. 예, 이와 더불어 이 애플카에 대해서 예, 사실 차를 만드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기 기사에도 나왔듯이 이게 너무 애플이 발표한 게 좀 vague하다, 이렇게 확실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제 그냥 살짝 언급한 걸로 넘어갈까 하다가 아 진짜 오-, 요즘은 무슨 이야기가 나올지 참 이런 이야기만 나와도 흥미진진하고 눈길을 확 이렇게 끄는 그런 것 때문에 결국 이렇게 만들게 됐는데요. 이제는 내연기관은 무슨 동네 북도 아니고 그냥 아무나 다 산다 그런다는 게 참 언제부터 이런 큰 내연기관 회사들이 불과 며칠 전에는 테슬라한테 이제 먹히네 마네 이런 얘기가 나오더니 이제 애플도 내연기관 회사를 하나 살지도 모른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에서 애플이 이미 마그나 슈타이어, 그러니까 마그나 인터내셔널로 바뀌었죠. 이제 마그나 인터내셔널과 연락 이제 어느 정도 컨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애플답게 오이엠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대신 만들어줄. 마그나 슈타이어는 제가 예, 과거에 영상도 만들었지만 이 각 브랜드별 그리고 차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자기 브랜드는 없고 그 차를 만들어서 그 브랜드의 마크를 찍어서 이제 수출을 하는 회사인데, 만드는 것이 보면 G클래스, 메르세데스 벤츠에 뭐 비엠더블유의 지포도 있고 꽤 괜찮은, 그러니까 대용량의 모델도 만듭니다. 파이브 시리즈도 만들고요. 그리고 피스커의 그런 전기, 전기 소형 에스유브이도 지금 여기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나왔듯이 차라는 건 일단 대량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나오지 않으면 이제 단가가 맞지 않죠. 그래서 이게 이야기는 오갔지만 이렇게 진행이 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야기가 이렇게 흐르더라고요. 물론 애플이 기술이 없는 건 아닙니다. 뭐 충분히 이야기를 만들 수는 있죠. 왜냐하면 애플이 어느 정도로 배터리를 아냐면, 뭐 배터리도 아 이것도 좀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게, 테슬라가 여기다 이제 불을 지른 거죠. 지금 내년이 제가 봤을 때는 분수령으로 보고 있습니다. 백만 대를 진짜 돌파해버리면은 테슬라가 이건 걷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럼 자율주행부터 해서 사실상 그 차가 단말기가 돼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로 테슬라가 다 해먹을 가능성이 그때는 진짜는 이제 막질 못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각종 견제가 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기술이 애플은 있지만 과연 대량 생산을, 그러니까 저 내연기관을 사란 얘기가 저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흘러가는데, 일단 기술적인 측면만 보면 엘에프피 배터리, 그러니까 애플이 어느 정도로 배터리를 아냐면 아이오에스 십삼부터는 배터리 최적화가 들어갑니다. 배터리 때문에 애플이 꽤 고생을 많이 했죠. 고소도 당하고. 실제로 배터리의 파워가 떨어지면 용량도 떨어지고 이러면은 스마트폰의 성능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런 게이트에도 휘말렸었죠. 지금은 충전을 백 퍼센트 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 패턴을 알아가지고 이 오에스가 알아서 평소에 충전하는 패턴을 인식해서 굳이 배터리를 꽉 채울 필요 없겠다라고 인식을 하면 그걸 팔십 퍼센트로 맞춰놓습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그런 헬스를, 건강 상태를 아주 좋게 유지하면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더 오래 하게끔 오에스가 세팅을 할 정도로 애플은 배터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플러스 요즘은 아이폰 십이에는 라이다까지 들어갔죠. 자율주행의 이제 한 핵심인 라이다까지. 거기다가 이제 애플이 배터리의 혁신을 이야기하면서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이야기했는데요. 뭐 에너지 density는 떨어지지만 이것도 과거에 엄청 제가 많이 얘기했죠. 뭐 cobalt free 배터리의 대표주자죠. 좀 더 안전하고, 근데 그렇게 안전하진 않는데, 그러니까 엔엠씨나 더 high energy density를 high nickel 배터리보다 좀 더 안전한 거지. 이것도 터지긴 터집니다. 근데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그러나 역시 이 얘기마저도 이, 뭐 내년이 바로 코앞이니까 이천이십일 년이라면 앞으로 삼 년 뒤 이야기인데, 애플이 이야기하는 건 좀 더 가까이 있지만 이것도 아직은 시간이 충분히 남아서 제 생각에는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테슬라를 견제하려는 수단으로밖에 현실성이, 물론 기존의 회사를 인수한다면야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과연 인수할지도 저는 의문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제 이목을 끌기에는 오늘 정말 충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론 머스크가 되게 힘들 때, 모델 쓰리를 ramp up하기 힘들 때 자기를 이제 애플한테 팔려고 했지만 팀 쿡은 전혀 만나주지 않았죠. 그때 테슬라를 만약에 애플이 샀으면 어땠을까요? 오늘의 이런 애플이 전기차든 뭐 자율주행차든 충분히 나올 만한 기술들은 있지만 애플은 대량 생산하기 힘들고 이미 이걸 외주를 주기 위해서 마그나 인터내셔널이라든지 이걸 했지만 자동차는 스마, 아직은 스마트폰과 같이 그렇게 쉽게 쉽게 제 생각엔 차가 더 어렵다고 느껴지고요. 그럼 이런 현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애플이 다시 타이탄이라는 프로젝트를 사실상 부활시켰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자율주행차를 하기 위해서 타이탄 프로젝트를 했다가 그걸 접고 그 인원을 다 이제 잘랐는데 다시 그걸 부활시키는 정도라고 저는 그런 제스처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확실히 잘 나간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의 견제 역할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제스처를 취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